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그 화합의 깊이로 빛이 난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준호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. 예, 많이 미-, 부족한데 이렇게 또 저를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제가 이번 계기를 통해서 좀 하고 싶은 말은 그 어떤 말 중에 어, 제가 한번 드라마에서 봤는데 거거 거중지 행행행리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뜻이 가다 보면 깨닫게 되고 행하다 보면은 알게 된다, 깨닫게 된다, 뭐 그런 뜻입니다. 어, 제가 사실 한사평에 처음 왔을 때 너무 모르고 참 한, 적응하기 어려워서 선생님 붙잡고 투덜대고 찡찡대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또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돼서 어, 참 감회가 새롭고 <laughs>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어, 제가 늦게 좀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어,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따고 이제 취업을 했지만 사실 좀 나이 어린 선배들하고 지내는 것도 쉽지 않았고 이제 전공에 대한 지식도 좀 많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한사평을 통해서 청소년학 전공도 해보고 싶었고, 또 그렇게 하면서 재미를 들여서 다른 전공, 사회복지라든지 음, 또 건강가정사, 또 여러 가지 기타 자격증을 한사평을 통해서 좀 따게 되면서 전문성도 좀 갖추고 자격, 자신감도 좀 많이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싸가지가 없으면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. 아, 이거 싸가지라는 말은 <laughs> 네 가지를 뜻합니다. 아, 첫 번째로 어, 두문자 공부법이라 그래서 이제 단어들이 외워야 될 게 많을 때 그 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의미 있는 그런 소리의 의미의 단어로 만들어서 외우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또 그 단어가 너무 많을 때는 어떤 이야기 속에, 의미 있는 이야기 속에 그 단어들을 넣어서 어, 공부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어, 제가 고등학생 때 뭐 모르고 파란 펜으로 열심히 필기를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어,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필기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전공 과목, 여러 과목, 자격증이나 전공 과목까지도 좋은 성적을 거두기도 했고요. 그리고 네 번째는 같이 가는 사람들과의 소통과 역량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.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건 그래도 저를 믿어주는 주변 사람들, 직장 동료들, 플래너 선생님들 이렇게 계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게 아닐까, 그게 저의 학습 비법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. 네.